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day six입니다.
안녕하세요, day six입니다.
안녕하세요, day six입니다.
안녕하세요, day six입니다. 안녕하세요, day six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Yo.
네, 지금 시작한 거예요.
아, 你好. Yo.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day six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한번 각을 봅시다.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이걸 이걸로. 아, 음, 음. 잠시만요.
밤하늘에 터지는 불꽃 너와 함께 보는 내 심장도 저 불꽃처럼 터져버릴 것 같아. Baby, 설레는 맘에 너를 그리는 밤 꿈에서 미리 만나고파. 시간이 가지 않는 밤 너무도 가지 않는 이 밤 나에게는 너와 같이 보내는 시간들이 축제야. 불꽃처럼 터져버리는 우리의 사랑. We love, oh we are love. Ooh my baby, we ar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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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We ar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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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baby, yeah, yeah.
여보세요? 네. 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운 띄워주세요.
네, 오늘 원필 씨의 곡 제목은
제목은
불꽃처럼 터져버리는 우리의 사랑.
아우, 불꽃처럼 터져버리는 우리의 Yo.
사랑. 불터우사.
불터우사.
불타우사.
어, 너무 부끄럽다. 오케이. 야.
네.